이어서 대전교구에서 보내온 동영상 뉴스입니다. 지난 2012년에 문을 연 세종시 장애인복지관이 2년여의 세종시 직영 운영을 마치고 최근 천주교 대전교구로 위탁됐습니다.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는 1등하는 복지관이 아니라 가장 행복한 복지관을 만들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대전교구와 세종시는 지난 8일 민간 위탁 운영 기념식과 함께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 주례로 축복식을 가졌습니다. 유 주교는 격려사에서 세종시 장애인복지관이 장애인들이 내 집처럼 느끼는 행복한 복지관이 되기를 바란다면서 위탁 운영을 맡게 된 대전교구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전국에서 1등하는 그런 복지관이 아니라 이곳을 이용하는 모든 장애인들이 행복한 웃음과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온갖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편심님 미치겠거든요.
세종특별자치시 이춘희 시장은 기념사에서 공무원이 운영하는 것보다 전문가들에게 맡기는 게 낫다고 판단해서 위탁을 결정하게 됐다며 각 분야에서 협조를 해줘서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있게 해서 정말 시장으로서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장애인 복지관이 장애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잘 활용이 되어져야 되겠지만 앞으로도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장애인 복지관에서 우리 장애인 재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만들고 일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하겠지만 앞으로 실제 우리 장애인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이야말로 굉장히 필요한 일로 생각을 합니다.
세종시 장애인복지관은 세종시가 부지 2천여 제곱미터에 건립비 27억 원을 들여 지난 2012년에 완공해 시 직영으로 운영하다가 올해 1월 대전교구 충남가톨릭 사회복지회에 위탁했습니다. 귀한 동영상 소식 보내주신 대전교구에 감사드립니다.